hmm <laughs> <웃음> 어떻게 으셨어요 목소리요? 멋있지. 어, 나 너무 뽑아준다. <laughs> 감사합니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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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웃음> 어, 멋있어요. 감사합니 <laughs> 진심인 거 같은데요? 진심인 거 같아요. 멋있단 아, 말나 <laughs> 언제 거짓말해? <laughs> 진짜 너무 멋있어. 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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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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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네요, 가요. <웃음> 어떻게 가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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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영어였지. 아, 네다 영어예요. 맞아요. 그래서 잘못 들었어. 요 퍼펙트. 퍼펙트. 해석하는. 약간 그 눈을 감고 <목소리> 저는 감상을 했는데, 네. 야그 LA에 있는 그꽁 뚫린 고속도로를 해가 뛰어내려칠 때 드라이브하는 아, 그런 느낌이었어요. 음. 아, 청량한. 네. 노래 뒤로 어, 저희 앞에 있는 우진이 얼굴이 또 구석하고 있는 중간에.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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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이 다음 순서는 전데요 저 혼자 하지 않고 방금 멋지게 노래 불러준 예담이랑 같이 한번 해러볼까 합니다 저희가 준비한 노래는요 어, 다들 아실법한데 계려기타를 불러드리것습니다 노래 되게 뭔가 부르는 이들의 호흡이 중요한 노래인데 같이 한번 재밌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무대를 바라봅니다 Song, like you, so m u c l o e that I n t o f n u t me a o e e I l e i t r Cause I know you know, oh, baby, oh I love you so much e o h baby, oh I love you so much in the r And I'm d n t o o w y Tell me why, o you don't play me like a bat, bat, bat Still, I love you know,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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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a guitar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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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a guitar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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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a guitar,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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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guitar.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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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guitar If you want something, I'll play with your guitar i and and you 주시고 조덕배님의 버전도 많이 들으셨는데 저도 한번 목소리를 얹어보고 싶어서 이렇게 가져와봤습니다. 네. 영웅을 예, 네, 계속 어, 느끼고 네. 뭐, 싶은 그런 노래였는데 우리 배로 그 기타에서 입을 맞췄다 <laughs> 예담 씨, 우리 네. 동료의 노래 네. 어떻게 들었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노래인데 어, 형 감성으로 들어보니까. 지금 저한 r u e 파노라마처럼 이렇게 m 러 t 거든요 l o 뭔가. 너무 잘 h 리는 o 같아. d I'm 이 t 되게 낭만 있는 e of the world. I'm a t r 독독로 o v 로 o 독대로 가 world. I'm a true love of t 너무 멋진 r 너무 I'm a t r 게 e love of the world. i 다 이게, 여러분들. <laughs> 왜 너에게 그렇게 어려운지 <laughs> 애를 쓰는 나를 제대로 봐줄게 웃어져본 <목소리> <목소리> 就在。

이렇게 마주 앉아 이별에. My. 왼손으로 머리를 넘기지 마고, 그래, 내가 그들을지나칠테니까 Mamãe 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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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ရှင်ကတော့ချစ်ခြင်းရဲ့ yeah